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회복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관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어제 지금 저녁 프리장에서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유가 관련해서 지금 현재 급등하는 흐름, 그리고 천연가스가 폭등하는 흐름으로 인해서 이 대체에너지, 이 태양광, 풍력, 그리고 수소 관련 기업들이 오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수소 관련 기업으로 대표적으로 이제 플러그파워와 퓨얼셀 에너지가 있는데, 어제 이제 프리장에서 대략적으로 이제 팔 퍼센트대와 육 퍼센트대 각각 상승 중이었습니다. 역시나 이제 수소 관련 기업, 어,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으며, 특히나 이번 장은 중소형주가 강세의 흐름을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플러그 파워 같은 경우는 십일 점 구오 퍼센트 상승 마감, 아, 퓨얼셀 에너지는 십삼 점 육사 퍼센트의 상승 마감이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두 종목 모두 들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현재 소액으로 장기 투자 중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최소 오 년 이상 장기 투자 예정인 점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 중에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주올 이제 이월반 마무리가 되었고, 오늘부터 삼월반에 게시글을 올리기 시작하였으며, 삼월반 단체 대화방, 그리고 삼월반 특급팬 단타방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다. 열성팬 술 한잔, 특급팬 관심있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세브레비 종목들 어제도 SOXL과 에스씨오 이제 매수를 했다가 단타로 이제 매도를 했으며, 오늘 다시 SOXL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진입을 시작하였습니다. TQQQ만 보더라도 일 퍼센트대 마감, SOXL 마이너스 일 점 팔칠 퍼센트, 그 다음에 에프엔지유나 BULZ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비엘제트가 삼 점 육이 퍼센트로 상승 흐름이 잘 나와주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이 테슬라 전기차 섹터 관련해서 지금 현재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황을 먼저 보면 다우 같은 경우는 영 점 사구 퍼센트 하락한 삼만 삼천팔백구십이 포인트, 나스닥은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만 삼천칠백오십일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이사 퍼센트 하락한 사천삼백칠십삼 포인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장중에서도 이렇게 변동성을 계속적으로 보여주었는데, 현재 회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나스닥이 지금 상승한 흐름을 보여줬다가 회담 결과 이제 별로, 어, 큰 이제 진전 사항이 없는 상황에서, 어, 나스닥은 다시 하락 흐름이 나왔다. 그리고 종가 기준으로 다시 이제, 어, 장 후반에 베팅들이 들어오면서 예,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 흐름으로 마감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회담 결과 내용만 본다면 아직은 이제 정확하게 구체적인 내용들은 없지만, 그래도 이 차 회담을 한다는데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일단 러시아가 지금 모든 압박을 전 세계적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오래 버티지는 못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영향 속에 지금 테슬라가 칠 점 사팔 퍼센트 지금 현재 상승으로 나왔으며, 지-, 지금 이번 주 이제 기가 베를린 지금 현재 공장 승인 관련해서 얘기가 있는 점, 그래서 영향을 어느 정도 받았고, 특히나 이브이 섹터 전체적으로 이제 유가 상승과 뭐 천연가스, 원자재 등 이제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브이 섹터가 모두 좋았다. 현재 기가 베를린 같은 경우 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사이 오픈식을 예정이고 이번 주 내에 공식 승인 예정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방산주 관련해서 록히드 마틴이 여전히 강세 오 점 구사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으며, 유가도 지금 현재 상승하는 흐름에서 쉐브론이 이 점 오팔 퍼센트, 엑슨모빌이 영 점 칠사 퍼센트, 그리고 오일앤가스 기업들이 상승 흐름이 나왔다. 대표적으로 이제 뭐 이오지 리소스가 칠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나왔으며, 지금 현재 이와 반면에 대체에너지 관련해서 이 태양광 솔라엣지가 십사 점 구삼 퍼센트의 큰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아, 사이버 보안 관련해서 이제 포티넷 같은 경우도 육 점 영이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십 년물 국채 금리가 급격하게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이제 아, financial 은행 관련주들이 하락 흐름이 나오고, 어, 이와 맞춰 이제 비엔케이오, 에프에스 하락 흐름 나온다. 하지만 이제 전쟁 리스크가 사라지는 상황에서는 다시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올라가면서 은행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 흐름, 비엔케이오나 에프에스가 큰 폭의 상승 흐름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QQQ 기준으로 본다면 이제 이백일 선에 굉장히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백일 선과의 거리가 지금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뭐 이백일 선과의 거리를 보았을 때 지금 현재 마이너스 오 점 육삼 퍼센트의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십일 선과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십일 선과도 마이너스 일 점 오팔 퍼센트의 하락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지금 알에스아이는 사십오 대를 기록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현재 이천구 년 이후 나스닥 이백일 선과의 추이를 보면은 장기 추세 이탈 장기화는 총 여섯 차례가 있었습니다. 이 여섯 차례를 보면 지금 대략적으로 회복하는데 일 개월 이상 소요된 적이 총 여섯 차례가 있었는데, 현재 한 번은 이제 금융위기 이후, 이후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천십 년 플래시 크래쉬, 이천십일 년 미국 신용등급 강등, 이천십오 년 이제 차이나 스톡 쇼크, 이천십팔 년 미중 무역 분쟁, 이천이십 년 코비드 십구, 그리고 현재 지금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하시면 되고, 하지만 중요한 건 이 하락, 장기적으로 하락 추세에 진입했을 때 다시 아, 시간은 물론 좀 걸리지만 상황에 따라서 시간은 뭐 수개월이 걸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증시는 회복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reopening주 관련해서 이제 보잉이 일 점 팔구 퍼센트 역시나 이백 불 이하에서는 여전히 매수하는 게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reopening주 섹터에서 항공주가 좋지 못하였는데 일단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해서 항공주가 좋지 못했다. 델타 항공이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대로 하락 흐름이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팡 테슬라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 보여주었으며 특히나 테슬라가 칠 점 사팔 퍼센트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현재 이브이 섹터에서도 지금 현재 아, 루시드가 이제 구 점 구팔 퍼센트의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지금 장 종료 후 실적 발표에서 어닝 미스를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어닝 미스 역시나 이 분기 연속 기록을 하면서 현재 애프터장에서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하락 흐름 나오고 있다. 루시드는 지금 장기적으로 가져가기에는 조, 좋은 기업이라고는 생각이 되나 아직 이제 영업이익에서 이피에스가 흑자가 나오기 전, 나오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로스 스톡 관련해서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큰 상승 흐름, 현재 플러그 파워 십일 점 구오 퍼센트, 소파이도 칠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으며, 소파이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주 금요일장에서 지금 현재 매수, 오늘 장에서 매도를 지금 한 상황이고 단타에 어느 정도는 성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미컨덕터에서는 엔비디아 상승, 에이엠디 좋은 흐름으로 상승 흐름이 나왔다. 역시나 엔비디아가 최선호주, 두 번째 선호주로는 에이엠디를 꼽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원자재 가격, 특히나 국제유가, 천연가스가 폭등하는 가운데 이 재생에너지 섹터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보여주는데, 이 수소 관련 이티에프, 에이치와이디알 이티에프가 십 점 오일 퍼센트, 태양광 이티에프가 칠 점 삼이 퍼센트, 아이씨엘엔이 이제 육 점 오삼 퍼센트, 엘아이티가 이 점 삼이 퍼센트, 특히나 이 솔라엣지 십사 점 구삼 퍼센트의 큰 상승 흐름이 나왔다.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태양광 섹터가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브이 차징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TQQQ 한번 다시 본다면 지금 현재 티큐큐도 지금 회복하는 모습, 어, 장중에 이제 하락, 하락하였다가 다시 종가 기준으로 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십이 점 사육 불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현재 알에스아이는 사십삼 점 사이, 씨씨아이는 마이너스 오십구 점 일이, 이미 이런 우물 형태를 지금 만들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다. 어느 정도 저점은 지난주에 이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전쟁 발발로 인한 저점이 이미 확인된 상황에서 더 이상 이 정도급, 어, 지난주에 빠졌던 이제 모양새로는 빠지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 그리고 현재 저점이 어느 정도, 어, 확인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OXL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장 막판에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장중에는 역시나 이제 플러스로 어, 보여주었다가 다시 마이너스로 전환하는 등 예, 변동성 장세를 보여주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SOXL 마이너스 일 점 팔사 퍼센트인데 알에스아이가 사십사 점 구삼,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오십삼 점 구팔이고, 현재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가장 이제 피해를 입은 게 이제 반도체 섹터이다. 실적이 잘 나옴에도 불구하고 현재 피해를 입고 있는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전쟁 리스, 전쟁이 해소가 되면, 회담 결과가 잘, 이 차 회담이 잘 마무리되면 제일 먼저 강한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개별 종목으로는 엔비디아, 에이엠디 그리고 에이에스엠엘 장비주 관련해서 에이에스엠엘과 에이엠에이티를 추천을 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엘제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테슬라가 상승 흐름이 나왔고 지금 현재 빅테크 관련 기업들이 역시나 방어를 잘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나스닥 어느 정도 방어되는 시점에서 비엘제트 사 점 일이 퍼센트 상승으로 나왔으며 알에스아이가 사십사 점 구이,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이십육 점 사일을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본다라면 증시 몇몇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대부분 하락 흐름 나왔지만 그래도 이제 빅테크 잘 버텨주었고 특히나 이 테슬라가 어, 주요 어, 계좌에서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이런 어, 유가 관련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보잉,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이 보잉 주식들이 올라주면서 유, 어, 저의 계좌는 잘 버텨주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단타나 스윙 트레이딩을 계속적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을 챙겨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